첫 번째 경기 모로코 대 프랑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로코는 수비 안정성을 바탕으로 역습 전환을 극대화하는 전술을 사용한다. 더블 볼란치가 중원을 촘촘하게 지키며 자비리는 측면 드리블 전개와 대각선 패스로 공간을 열어준다. 게심의 야신은 뒤 공간 침투와 세컨드볼 회수에서 활약하며 박스 앞 연계 움직임에도 강하다. 엘 하다드는 측면에서 압박을 끌어내며 반대쪽을 빠르게 열 수 있는 스위칭 능력이 뛰어나다. 전체적으로 체력 분배가 잘 되고 있으며 후반에도 템포 유지력이 강점으로 작용한다. 프랑스는 볼 점유와 전방 압박을 조합한 공격 지향적인 전술을 구사한다. 베르몽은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연결하며 공격의 활로를 제공하나 체력 지속성에 대한 부담이 있다. 미알은 패스 전환과 공간 침투를 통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지만 압박 강도에 취약하다. 부아브레는 박스 안위치 감각과 마무리 능력이 있으나 몸싸움에서 밀리는 경우가 종종 나온다. 수비 전환 시 풀백의 복귀 속도가 더디면서 측면 뒷공간이 자주 노출된다. 모로코는 조직적인 수비 구조와 빠른 역습 연결을 통해 프랑스를 당황하게 만들 수 있다. 프랑스는 전방 압박과 점유를 통해 경기를 풀려 하겠지만 체력과 복귀 속도에서 약점을 드러낼 수 있다. 후반 들어 체력이 떨어지면 프랑스가 실수를 범할 여지가 많고 모로코가 그 틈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결국 이 경기는 안정성과 반격 능력이 뛰어난 모로코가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경기 아르헨티나 대 콜롬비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활용해 공격과 수비 밸런스를 동시에 유지한다. 카리조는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바탕으로 수비 라인을 허물며 cutback이나 침투 루트를 자유롭게 쓴다. 사르코는 이선에서 위치 선택이 유연하고 파괴력이 있어 수비 집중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맡는다. 몬토로는 중원에서 침착한 볼 전개와 긴 패스로 측면을 활용하거나 중앙을 돌파하는 전환 루트를 만들어낸다. 공격 전환이 빠르며 앞선과 미드필드 사이의 간격 조절이 조직적으로 잘 맞는다. 콜롬비아는 사 삼 삼 구성으로 측면 돌파와 역습 중심의 플레이를 시도한다. 아리스티자발은 역습 시 큰 스피드를 뿜어내지만 수비 복귀와 연계 플레이에서 약점이 있다. 페레아는 중원에서 압박 기능을 담당하지만 전환 대응이 늦어지는 경우가 잦다. 곤잘레스는 역습 타이밍에서 판단이 좋지만 동료의 전개 속도가 느리면 고립된다. 수비 라인의 간격 조절이 느슨해지면 상대의 침투를 방어하기 어렵고 라인 붕괴 위험이 있다. 아르헨티나는 전방과 미드필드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 콜롬비아는 역습 기회는 있으나 조직적 완성도와 수비 체력 유지에서 불안 요소가 보인다. 아르헨티나의 템포 조절이 원활하다면 콜롬비아의 역습도 공간 허용 없이 제압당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 경기는 아르헨티나가 중원 장악과 전방 압박으로 흐름을 가져가며 승리할 확률이 유리하다.